핫한 곳으로 저희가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정원이도 좋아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오늘 소혜 컨셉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곳이야.
아, 정말요?
맞아요.
야.
와.
오, 예쁘다. 오, 멋있다.
잘 어울려요.
와, 이것도 예쁜데? 뭔가 좀 있어 보이겠지?
와우.
미리미리 구매해야지.
딱 그냥 언니 옷.
야, 나 어때? 좀 있어 보이지?
언니 잘 어울린다. 언니 역시 화량이 잘 어울려.
어울려. 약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악녀. 예쁜 악녀. 야, 너 똑바로 안 해? 나 착한 며느리.
넌 며느리.
착해 보일 수 있는 옷 좀 골라줘.
언니
착해 보이지? 요즘 너무 욕을 많이 먹는단 말이야.
언니 이런 거 어때요?
이거 조금 참아야 할 것 같아.
이거 입어. 난 나쁜 역할로 네.
너 나쁜 역할로.
나쁜 느낌.
저걸 입었어야지, 샘이야. 저걸 입었어야지, 샘이야. 샘이 저거 입었어?
아, 아니요.
아, 궁금하다. 얼마나 변신했는지. 하나, 둘, 셋, 짜잔!
언니는 딱 이 세트를 입으니까 진짜 약간 고풍과 요즘 그 트렌드가 섞인 느낌이에요.
되게 조신하게 있어야 될 것 같아.
저는 되게 착한 사람같이 보이지만 이게 다 실루엣이 비치는
우리 되게 지금 잘 어울리는 그리고 화보 찍어도 될 것 같잖아.
예쁜 옷을 입었어요. FW 화보를 찍느냐.
너무 많은
과한 포즈를 취하는 거예요. 약간 무심한 듯, 무심한 듯 느낌 있게. 아, 진짜. 미쳐서 막 이런 거.
오! 근데 핸드폰이었어요.
진짜 잘 나왔어요.
이거 진짜 멋있다. 우리 되게 지금 유럽 스타일이야. 유럽 스타일.
오.
그냥 이렇게 살짝 너 약간 그런 줘도 지금 이렇게 보니까
저 우아한 것 같아요. 저 우아해요.
안녕.
오늘 셀프캠 주제가 가을이 오면이잖아요. 이 허전한 마음을 달래줄 어딘가에 제가 왔습니다.
응? 뭐예요, 여기는?
일단 가기 위해서 지하철을 탔죠.
진짜?
네.
지하철역 이름이 뭐야?
근데 내가 처음 색깔인데?
인테리어역, 식품역.
어디지, 저기가?
모든 게 다 있는 그곳으로 제가 왔습니다. 가을맞이 인테리어를 하기 위해서 이곳에 제가 왔습니다.
오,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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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아로마 오일 램프래요. 여기다가 물과 아로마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향초를 키면요, 가열을 해가지고 여기에 넣었던 아로마 향이 온 사방으로 발화가 되죠. 여러분, 방석이에요, 방석. 쿠션. 가을이다 보니까 저희 집 소파에 방석을 하나씩 이렇게 해놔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여러분, 정원입니다. 정원이요. 일상 속 작은 정원입니다. 조화들이 팔아요. 좋아. 과일도 있어, 과일. 주연 언니 어떻게 된 거예요? 칼질 한번 해주셔야죠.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오, 이쁘다.
욕실 용품들이 이렇게 컬러별로 예쁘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욕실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놓으면 진짜
그치?
색깔 너무 예쁘죠?
예쁠 것 같아요. 아이씨, 너무 예쁜데? 우와! 아니, 이것은?
뭐야?
주연 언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홍토끼다.
여기서 일하신 건가요?
홍두깨?
제가 저번 또 Pick Me Up 아이템 수연 언니 걸 또 찾았어요. 정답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이템.
프리미엄 아이템?
아, 지우개, 지우개. 운동화 지우개.
스펀지, 스펀지.
쓱싹, 쓱싹, 쓱싹.
아,
언니들 너무 똑똑.
희망. 아, 그거나.
보자, 보자.
언니의 운동화 클리너. 언니한테 열심히 하셨잖아요.
맞아요.
탐났는데 이것도 하나 사야겠어요. 이건 플라밍고래요.
와.
귀여운 거 되게 많네요.
와, 예쁘다.
예쁜 음료를 넣어서 소혜가 먹을 것 같아요.
이쁘다.
접시. 컵이에요, 종이컵. 지금 제가 입고 온 옷이랑 컬러가 아주 맞는데요?
잘 어울려.
얘는 누구야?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그릇들도 이 친구가 <laughs> 그려져 있어요.
오.
종이백 많이 쓰는데 이거 하나 구매해서 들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아, 귀여워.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정원이 신났어.
저렴하고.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런 거 공병에 넣어서 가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너무 귀여운데? 저희 주제와 같은 코너가 있어요. 가을가을에. 짜잔! 가을가을에. 와, 가을 느낌 나네.
오.
너무 가을가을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바구니 같은 거를 집에다가 필요한 것들 담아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 이런 트레이를 사고 싶었는데 이거 사야겠다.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다. 그죠? 너무 예쁘다. 이것도 제 스타일이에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되게 많다, 뭐가.
진짜 많죠?
진짜 예쁜 게 많네, 생각보다.
진짜 많아요.
나는 저렇게 다이소가 저렇게 정말 다 있는지 몰랐어.
제가 다이소에서 뭘 샀을까요? 두루마리 휴지 꽂인데요. 자, 이렇게 넣고요.
오.
아,
이렇게 몬스테라를 하나 이렇게 똑 떼가지고 여기다 키우고 있는데요. 허전함을 짠! 이렇게 꽂아서 끝! 완성! <laughs> 짜잔! 이거 뭐 봐, 이거 봐, 이거 봐.
빛? 아, 아무리 봐도 빛이구나.
그죠?
이렇게 빗으면 이렇게 웨이브를 살려서 지그재그로 생겼어요.
웨이브 전용.
신기하죠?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용도일까요?
책꽂이! 책 떴다다.
그거다. 후추, 소금 이거 넣는 거.
그러니까 양념 종류.
아휴, 문제는 제가 바보죠. 이거 진짜 맞아요. 요리할 때 쓸 수 있는 뭐 간편하게 이렇게 꺼내서 놔두는 용도예요.
깔끔하다.
제가 마지막으로 사온 이 매트 이렇게 예쁘게 돼 있길래 이거 따라하려고 샀어요.
저거 하나로 식탁이 되게 가을가을하면서 되게 세련돼 보이겠다.
깜짝 놀라실걸요?
오, 사고 싶다.
보면서 똑같이 해야지.
와.
똑같이 하려고 집에 있는 것들 막.
와.
짜자자자. 어때요?
우와.
우와, 잘 꾸몄다.
어머, 꾸몄다.
너무나 예쁘네요. 완벽해, 완벽해. 장난 아니죠?
네. 디스플레이 해놓은 거는 엄청 고급지네요. 저기 꼭 그거, 거기 같아요.
예쁘다.
E, B, R.
이삐리리. 저 테이블을 이삐리리에서 산 건 맞아요. 나머지는 다 이제 다른 데서 샀어요.
저만 카페 이름 생각하고 있었나 봐요.
예?
카페 갔다고?
근데, 이 삐리리 알아에서 이데아, <laughs> 카페 생각하고
아.
카페 이때야.
있었어요. 네.
귀여워. 여러분, 여기에 스테이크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파스타도 있고, 여기도 스테이크가 있고, 여기에는 토마토 숲이 있네요. 어떻게 CG로 좀 음식 좀 이렇게 해줄 수 있나요? 음식 좀? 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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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거죠, 이거죠. 셀프로 막 이렇게 후다닥 후다닥 했는데 감각 있네요. 칭찬해. 아유, 칭찬해. 요리를 안 해서. 요리해 먹거든. 요리해 먹거든.
어우, 무서워. <laughs>
안녕하세요, 팔로우미 식구들! 지금 나들이를 나오게 되었는데요. 또 나들이 날씨가 참 지금 비가 갑자기 와가지고 좀 속상하긴 하지만 그래도 오늘은 패션이나 뷰티에서 트렌드하게 딱 알 수 있는 안 보이시겠지만 가로수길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때가 아쉽게 비가 왔어요.
저를 블링 블링하게 꾸며볼 액세서리 쇼핑을 하려고 하는데요. 쇼윈도만 봐도 차분하고 뭔가 분위기 있는 소품들이나 옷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역시 뭔가 좀 이렇게 발랄하게 걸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가을 타는 여자이기 때문에 뭔가 좀 차분하고 이렇게 걸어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소혜의 가을 액세서리 고르기 팁 첫 번째는요, 골드를 할지 실버를 할지 굉장히 많이 고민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믹스 매치 시키는 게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오,
이 실버하고 골드랑 믹스 매치.
아, 믹스 매치.
이쁘다.
이거 여기서 가져온 이거 매니저님이 사주셨어요. <laughs> 선물해 주셨어요.
하나가 딱 눈에 띄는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잘 어울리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원석.
이거는 다 실버로 이렇게 맞춰봤는데요. 마름모 모양으로 약간 특징을 줬어요, 여러분. 정원 언니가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요.
제가 또 한번 찾아봤어요.
정원이 스타일?
돌잔치 컨셉 같은 거예요.
아우, 역시 정확히.
오, 잘하네.
정확히 알고 있네요. 멋있어, 멋있어.
심플한 액세서리들을 여러 개 따다닥 하니까 부자 느낌 물씬 나는 그런 거 있죠.
부티난다.
언니를 따라잡도록 해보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시작되고 있어요.
왜 이걸 계속 이렇게 고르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정원 언니 보이시나요? 그럼 우리 돌잔치 크로스 한번 합시다.
화려해, 손이. 그래. 크로스를 좋아해.
이 크로스.
크로스를 좋아해.
돌잔치 크로스 좋다.
좀 부자 같나요? 여자는 귀걸이를 하면 0.5배 더 예뻐 보인다고 하잖아요. 제가 아직 귀를 안 뚫었는데 심플하고 뭔가 저에게 잘 어울릴 만한 그런 귀걸이를 한번 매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 왜 안 뚫었어?
한번 뚫으러 갔었는데 딱 여기 총알 앞까지 댔는데 못 뚫겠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서?
네.
지금 귀 뚫는 얘기 나와서 하는 소리인데 저는 제가 뚫기 전에 앞에 어떤 남자분이 뚫으려고 기다리고 계셨는데 뚫겠습니다 하고 뚫었는데 그러고 나서 딱 기절을 했어. 그분이. 기절을 했어. 그분이. 너무 긴장을 했나 봐.
네, 이러니까.
기절을 해.
아니야.
그래서 지금 마음이 그만큼 긴장이 되나 봐. 귀 뚫는 게.
난 내가 뚫었다? 어머. 어머. 내가 바늘로 뚫었어.
강력한 언니였다. 강력한 사람.
귀가 너무 뚫고 싶어갖고.
맞아, 학교에서 이러고 있는 사람도 있었어.
와,
옷핀 같은 걸로.
혹시 정원 언니 기억나시나요? 이거 정원 언니가 하셨던
오, 맞아, 맞아.
눈썰미가 좋으네.
눈썰미가 좋아요.
네, 저 정원 언니 좋아해요.
알았어.
어때요? 뭔가 저도 해보니까 0.5배 더 예뻐 보이지 않아요?
예뻐요, 예뻐요.
수연 언니랑 세미 언니가 액세서리 멋내기에서 이 드롭형 귀걸이를 많이 했는데요. 짜자잔, 십자가 디자인의 드롭형 귀걸이입니다.
예쁘다.
소혜는 조그마한 것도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괜찮다.
아, 그래요?
주연 언니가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요.
난 화려한 거지.
블링 블링.
주렁주렁. 주렁. 아, 주렁. 블링, 볼드한 귀걸이.
Bold,
전문 용어 쓸게요. 볼드한 거?
볼드한 거 많이 하지.
볼드하고 에스닉한 그런 느낌의 귀걸이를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걸 하면은 약간 주연 언니처럼 여신적인 그런 느낌이 뿜뿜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저런 거 봐. 생각보다 좀 조그만데? <laughs> 귀 뚫면 언니가 선물해줄게. 이따만한 거.
얼굴만한 거.
주연 ST.
<laughs> 지연 ST 볼드한 거, 이따시만한 거.
네.
응.
약간
비가 많이 왔나 보다.
아, 이거 앞머리 이거 사서 해야 되는데 이거. 와우. 여기는 패션 주얼리 편집샵인데요. 주얼리랑 백, 뭐 슈즈, 클러치 이런 곳들이 많은 정말 예쁜 곳입니다. 오, 되게 가벼워요. 깜짝 놀랐어요. 색깔도 여러 가. 아, 이게 다 엄청 wow! 오, 헤이, 호.
아, 저게 미안할때도 나오는 반응이야.
미안할때 나오고, 아니, 갑자기 외국인인 척.
아, 귀여워.
헤이, 아, 쏘리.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엄청 큰데요. <gasps> 완전 가벼워요. 저 이런 가방 처음 들어봐요. 신세계인데? 의상이 심플하니까 화려한 액세서리나 백 같은 걸로 딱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이쁜 것 같아요.
뭐 저런 것도 잘 어울리네.
이건 되게 화려하네요. Wow. Pick Me Up 때도 못 받아본 선글라스를 한번.
우와.
진짜 귀여워.
또 이렇게 어울리는 귀요미를 썼어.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 쇼핑템을 봤는데요. 이 정도 안목이면 저도 언니들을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아유, 장난 안 신나죠.
따라왔네.
소혜는 소혜 나이에 맞는 그런 템들을 잘 찾는 것 같아. 그래도 센스가 있는 편인 거야.
잘 어울려요.
저 나이에는 저 정도 쉽지 않아, 진짜, 그지?
맞아.
보면서 많이 관찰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니까. 그치, 언니들을 보면서.
팔로우미 보고 하면서. 네.
<laughs>